아주 아주 옛날부터 이 바위 틈에서 물이 나왔답니다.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물을 먹었었는데 이쪽에 불이 나서 그만 호수가 타서 그 전부터 먹지 않고 놔뒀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를 가지고 와서 이런 어, 깎아지른 절벽에 까지 올라와서 샘을 살리고 있습니다. 저희 밭으로 끌, 끌고 가려고 어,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삼백 미터, 사백 미터 정도 되는데 호스를 끌고 갈 예정입니다. 어, 이 물은 가뭄에도 잘 나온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